요렇게. 오케이, 됐어. 이렇게 껴줍니다.
Häpnadsväckande.
오, 다음! 다음은 뭐냐 이게? 요거 선택해서 여기다 꼽아주고, 여기다 꼽아주고요. 꼽아주고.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이 세상에 없는 가구를 만들어보자. 나만의 가구를 창조해보는 거예요. 오, 멋있어요. 굉장히 멋있는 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엄청 멋있죠. 일단 커스텀 디자인의 의자를 만들 거예요. 이거 보세요. 이케아에서 산 고작 의자 따위의 재료 가지고 현대 아트를 만들었죠.
Välkommen.
현대 아트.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굉장히 멋있습니다. 오, 재밌는 게 생각났어. 이거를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완전 멋있죠? <laughs> 다락방 이거 있으면 엄청 무섭겠다고요? 왜요? 왜요? 괜찮을 수도 있지. 이거를 깨진 거 칼로 쓰자고요? 글루건으로 붙여서? 괜찮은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쓰레기가 너무 많아. <laughs> <laughs> 이케아 시뮬레이터. 일단 이거 마우스가, 커서가 원래 VR 게임을 만든 거라서 그런지 이게 마우스 움직이는 게 굉장히 특이하네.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일단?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뭘 해야 되는 거지? 이게 메뉴인가 지금? 홈? 홈이야, 홈. 홈? 뭘 해야 되는 거지? 일단 소파 이걸 뺐어요. 이걸 빼고, 이것도 빼고. 여기 있네. 아, 이거 조립해야 되는구나. 잠깐만요. 이거 다시 올려놓고. 다시 올려놓고. 어떻게 올리지 이거? 올려야 되는데. 어떻게 올리는 거야 이거? 아, 이거. 이거. 풀었어, 풀었어. 이제 이걸 조립해야겠죠? 이거를 여기 놔두고 이거를 어떻게 드냐 이거? 잠깐만, 마우스 어떻게 드는 거지? 위로? 올렸어, 올렸어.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는데 올렸어. 돌려야겠죠 이제? 어떻게 돌리지? <laughs> 키가 있을 거예요. 키. 잠깐만, 키 찾는 중이야. 키를 찾고 있습니다. Help! 여기다 키보드. 아, move up 이거구나. 스크롤이구나. 스크롤 키. 오케이. Rotating, click and drag. 오케이, 찾았어. 이걸 잡아서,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됐어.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도 가져와서 이렇게 이렇게 좀 더 해서 이렇게. 그 다음 이것도 이렇게 와서 이것도 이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껴줍니다.
Häpnadsväckande.
오, 다음! 다음은 뭐냐 이게? 저거 조명. 일단 이것도 세워놔야겠죠. 잠깐만, 이거 제자리에 세워놓고 돌려서. 뭐야, 뭐 한 거야? Cancel, cancel, cancel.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됐다, 됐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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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그 다음에 이거 조립해야겠죠, 이번엔? 이거 어떻게 조립하냐면은 일단 이거를 뒤집고 <laughs> 뒤집고 내려놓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요거 선택해서 여기다 꼽아주고, 그 다음 이거 들어서 이렇게 돌려서 여기다 꼽아주고요. 그 다음 이것도 돌려서 이쪽으로 돌려서 꼽아주고. 좀 이상한가? 잠깐만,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가운데 축을 잘못 꼈네. 잠깐만요. 가운데 축을 잘못 꼈어. 이거 빼서 일단 이거 어떻게 빼지 근데? 잠깐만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를 이거 분해 어떻게 하지 다시?
이게 그 뭐더라, 그 사이버 조립 재활치료 프로그램이냐?
이거 분해 어떻게 하지? 아, 해머, 해머. 오케이, 맞다. 해머 있었지. 해머로 고무망치 망치로. 아, 이렇게 하는 거. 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제가 분해했어요. 분해했어요. 분해했고. 이게 돌리는 게 너무 키가 너무 어려워. 이거를 좀만 더 돌려서요. 이렇게 껴주고. 오케이, 됐어요. 됐어, 됐어. 그 다음에 이것도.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껴주고. 오, 완벽해, 완벽해. 지금 이것도 시점 못 돌기나 이거 시점. 됐다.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Fingertoppskänsla.
이제 이거 들어서요. 아닌가? 좀 이상한가? 아, 괜찮아요. 일단 쓸 수만 있으면 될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놔둬서 세워놓고. 섰어요, 섰어요. 괜찮아, 괜찮아. 벽에 기대놓으면 돼요. 벽에 기대놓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 아까 내가 쓰러뜨려 놓은 거 다시 여기다 넣어놓을게요. 이렇게. 아, 이것도. 그냥 힘들다. 이거 그냥 여기 밑에 넣자. 밑에 넣어놓을게요. 그냥 여기다가. 탁자 조립해야겠죠. 이제 탁자. 탁자 고난이도야. 탁자는 일단 뭐야, 뭐야, 조립됐어. 뭐야, 뭐지?
잠깐만, 뭐가 조립돼 버렸는데? 일단 이거 좀 옆으로 치우고, 이게 설명서 없이 하고 있잖아요. 제가 설명서 없이 하고 있는 거라서, 아, 이거 아니죠? 이렇게 해주고 돌리고, 이거 여기다 딱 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네 개가 딱 돼야 되는데, 아, 잠깐만, 저기 하나가, 이게 하나가 펼쳐져 있어가지고, 아닌가? 잠깐만, 이거를 아, 몰라. 그냥 대충 끼면 되겠죠. 뭐 대충 껴도 일어날 수만 있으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 긴 게 하나가 어디 들어가는 거지? 긴 게 하나 어디 들어가는 걸까? 이게 모르겠다. 일단은 냅두고, 그 다음에 이거는 잠깐만, 이거 일단 분리해야 될 것 같아. 이거 두 개가 아까 이게 아닌 것 같아. 이거 일단 빼서 없애고, 그 다음에 요걸로 이렇게 들어서 껴주고, 이것도 껴주고, 그 다음에는 이거를 이렇게 해서 껴주고, 그 다음에 작은 거를 껴주고요. 그 다음에는 긴 게 어디 들어간지 알았어. 이게 봐봐요, 봐봐. 내가 이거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해서 껴줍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여기다 두고 이거부터 끼자. 이거를, 아, 이게 아니네. 잠깐만, 잘못 꼈다. 잠깐만, 이거 망치로 여기 뜯고 돌려서 구멍 있는 부분 앞쪽으로 해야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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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주고, 그 다음 이거 껴줍니다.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딱 껴줘. 그 다음에 마지막 이거, 그 다음에 이거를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아, 이게 돌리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키가 엄청 어려워요. 이게 내가 못하는 게 아니야. 됐다. 이렇게 해주고 올려서
Cool, cool, cool.
쿨쿨쿨 완벽하대요. 그 다음 이거 들어서 돌려서 탁자 배치해 놓고요. 됐어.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오, 의자예요. 의자 포장을 뜯고요. 일단은 옆으로 좀 치워봐. 옆으로 좀 치우고, 이거 상자 때문에, 상자 없어졌다. 일단 부품을 좀 보고. 일단 맨 밑에는 기둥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기둥같이 생긴 게 안 보이네? 기둥같이 생긴 게 안 보이는데? 일단 좀 뒤집어 볼까? 밑에 어떻게 생겼나? 아, 밑에 이렇게 생겼네? 그러면은 이거를 거꾸로 뒤집어서 만들자. 이거를 이렇게 놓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껴주고, 그 다음에 돌려서 뒤에 등받이가 요건 것 같아. 이거를 아닌가? 잠깐만, 이게 왜 홀수지? 뭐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뭐가 하나 부품이 없는 듯한 느낌이야. 알겠다. 이거를, 이게 아니고 이거를 여기다 껴요. 일단 이렇게 돌려서 여기다 끼고, 이렇게 끼고요. 그 다음에 들어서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는 요거를 이걸 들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거 뒤집어서 다시 뒤집고, 다시 뒤집고, 그 다음에 이거를 돌려서 여기 이렇게 껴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 다시 이렇게. 이거 약간 침대 의자 맞아요. 이거 아까 그 포장지 보니까 약간 침대 의자 같은 거였어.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가서 요거 돌려서요. 이렇게 돌려서 껴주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주고 <laughs> 돌려주고, 그 다음에 요거 들어서 이렇게. 됐어요. 일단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껴줍니다. 껴주고, 그 다음에
어머니 쓰실 의자라 생각하고 좀 정성스럽게 조립해봐.
<laughs> 괜찮아요. 제가 쓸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올려서, 저거 봐요. 뭔가 그럴싸하게 만들어지고 있다고 하죠 지금. 껴주고, 완벽했어요.
Färglad.
완벽한 의자가 또 하나 생겼네요. 이제 아이고, 이거 아니죠? 이거는 어디다 갖다 놓을까? 저기다 갖다 놓자. 구석에다 갖다 놓자.
펀가야 똥겜 탄방은 이것까지만 하고 마이크 쓰면서 배틀그라운드 하자. 분명 사람들 반응도 최고로 좋을 거야.
구석으로. 마이크 쓰면서 배틀그라운드 아까 했어요. 늦었네요. 아까 1등을 했죠. 그래서 다음 박스를 깝시다. 선반이야, 선반. 이번에 선반.
선반. 이거는 일단 옆으로 좀 치워.
꺾인 부분이 등받이다 이노.
이쪽으로 좀 치우고, 이거는 일단은 좀 돌려서, 그 다음에 제일 큰 삼각형이 맨 아래였죠? 제일 큰 삼각형이 제일 아래였어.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껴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 안 보이니까 이쪽으로 좀 해서 이렇게 옆으로 잘 안 보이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놔두고, 그 다음 이거 해서 여기다 껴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 여기다 껴줍니다. 껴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 또 이렇게 돌려서 이거는 괜찮게 나올 것 같아요. 이것도 여기다 껴주고 그 다음에 <laughs> 이렇게. 아니 이게 회전이나 뭐 이런 거는 키보드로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모든 걸 지금 마우스로 다 하고 있거든요. 키보드를 안 써요. 이 게임이 지금 하나도 안 써, 키보드를. 그래가지고 컨트롤이 너무 어려워. 이게 애초에 VR 게임으로 나와서 그런 것 같아. 이렇게 껴주고 그 다음에 돌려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껴줍시다. 아니에요. 원래 삐뚤삐뚤하게 만드는 게 더 어려워요. 근데 잘 몰라서 그러네. 꼿꼿하게 만드는 거나 삐뚤삐뚤하게 만드는 게 훨씬 어렵습니다. 여기다 이제 껴주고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세워서 돌려서 여기다 놔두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휴 뭐야 뭐야 어휴 뭐야 뭐야 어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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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이거 <laughs> 껴줘야겠죠 저거. 어휴 잠깐만 잠깐만 쓰러진다. 이거 밑에 껴줘야겠죠? 아 이거 쓰러졌다. 잠깐만 다시 세우고요. 이렇게 놔두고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이쪽으로 <laughs> 돌려서 여기 껴줍니다. 오케이 됐어.
Room complete.
컴플리트! 그 다음에 이거 이쁘게 좀 배치해줘야겠죠? 이쁘게 배치를 해줍시다. 아 이거 왜 이렇게 주민이 되는 거야 자동으로. 아 모르겠다. 그냥 놔둬 이렇게. 그냥 구석에 놔둡시다. 구석에다가 일단 룸 컴플리트를 했으니까
펀가노마 프린세스 메이커 해볼 생각 없냐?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궁금하다.
이제 문도 있네. 문. 오 이제 옆방으로 넘어간다. 옆방 선반. 이거는 굉장히 쉬울 것 같네요. 난이도가 별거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옆으로 다 치우고요. 이렇게 재료를 치워놓고 일단은 이거를 돌려서 이렇게 껴주고요. 이게 아닌데? 잠깐만. 망치 어딨어? 망치로 다시. 이거 분해 어떻게 하냐? 이렇게. 그 다음에 돌려서 다시 여기 껴줍니다. 그 다음에 위로 올려서 이쪽으로 이렇게 껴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껴줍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이쪽으로 돌려서, 아, 이거 돌리는 게 너무 어려워. 잠깐만. 이쪽으로 돌려서 됐다. 그 다음에 이리로 가져와서 여기 껴주고, 그 다음 요거 판때기로 마무리를 해줘야겠죠. 이렇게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껴줍니다. <laughs> 잠깐만. 망치, 다시 망치로 여기 껴주고, 여기 다시 빼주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를 돌려서요, 이렇게 껴주고요. 됐다. 뭔가 좀 이상한 것 같긴 하지만 괜찮아요. 아까 많이 이상했는데 지금은 덜 이상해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돌려서 이쪽으로 <laughs> 이쪽으로 됐어. 됐어. 오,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이거 배치해 놓고요. 이제 이렇게 배치해 놓고, 됐어요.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그 다음에 다음 박스를 깝시다. 다음 박스는 일단 이거 좀 치워놓고 옆으로, 이쪽도 치우고, 이건 뒤집어야겠죠. 일단 뒤집어서 다시 냅두고, 그 다음에 일단은 기둥이 있어야겠어. 기둥을 만듭시다. 기둥을 여기다 이렇게 꼽아주고요. 이것도 기둥 쪽에다가 꼽아주고, 그 다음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거를 돌려서 이쪽으로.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걸 먼저 합시다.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껴주고, 그 다음에 요거 여기다 이렇게 껴줍니다. 이거 아닌가? 돌려야 되나? 잠깐만, 여기 구멍이 있네? 이 구멍 어디다 끼는 거지, 그럼? 아, 이게 아니구나. 잠깐만, 이게 아니었어. 이게 다시 놔두고 이걸 다시 빼서 어디 갔어? 망치로 다시 빼요. 그 다음에 요거 옆으로 하는 게 아니고 위쪽으로 해야 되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구멍에 껴주고요. 그 다음 이것도 이렇게 해서 껴줍니다. 그 다음 착자 이쪽으로 옮기고 요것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요것도 기둥. 오, 완벽한 것 같아요. 지금 만들었던 것 중에 역대급으로 완벽한 것 같죠? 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껴주고요. 그 다음에 잠깐만, 좀 이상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위로 올려서 이게 뒤집고 밑에 끼면 되겠죠? 오, 완벽합니다.
Fingertoppskänsla.
완벽해, 완벽해. 이제 위에 올려서 이렇게 괜찮아. 이렇게 놔두면은 괜찮아요. 이렇게 놔두면 됩니다. 저쪽에다가 옆에다가 배치해 놓을게요. 이렇게 됐어. 이렇게 놔두면 괜찮아. 망치 치워주고 다음 박스를 깝시다. 선풍기. 다음은 선풍기예요. 선풍기. 선풍기를 조립을 해야겠죠? 일단은 요거를 선풍기를 이거 제일 큰 기둥, 제일 두꺼운 기둥을 여기다가 껴주고, 그 다음에는 덜 두꺼운 기둥을 이쪽에 껴주고, 그 다음에 제일 얇은 기둥 껴주고, 그 다음에 날개를 먼저 붙이자. 이거를 이쪽으로 해서 날개 여기 달린 게 아니고 여기 달리는 거네. 이렇게 놔두고 여기다가 날개를 여기다 붙여야 되는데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날개 붙여주고 돌려서 이것도 이쪽으로 날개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 돌려서 여기다 이렇게 껴주고 됐어. 그 다음에 오, 저 벌써 돌아가네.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잠깐만, 일단 놔두고 이걸 먼저 붙이자. 여기다가 이거 끼는 곳이 왜 여기지? 잠깐만, 끼는 곳이 이쪽이네? 어떻게 하는 거냐 이거? 이거 선풍기가 좀 특이하네. 이거 박스 다시 못 보나? 선풍기가 생각보다 특이하게 생겼어요. 구멍 끼는 곳이 안쪽에만 있어. 그러면은 그런가? 잠깐만, 이게 아닌가? 모터를 먼저 달아보자. 이거 먼저 빼고 다시 떼고 이거를 먼저 달아보자. 이거를 이게 아닌가? 잠깐만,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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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야. 잠깐만 기다려봐. 이걸 의도한 게 아니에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다시 떼고, 다시 떼고, 요거를 이 작은 기둥이 아니네. 이 작은 기둥을 다시 없애고. 뭐야? 왜 저게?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모르고 뺐어. 다시 껴줘요, 대충. 그 다음에 이거를 이쪽으로 해서 요거를 여기다가 다시 이렇게 껴줍니다. 그 다음에 이 모터를 여기다 끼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는 <laughs> 껴지네. 이렇게 한 거 맞네. 이렇게 한 거 맞네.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Välkommen.
완벽해, 완벽해, 완벽합니다. 쓰러지니까 탁자 위에다 올려놓자. 여기다가 탁자 위에다가 올려놓을게요. 올려놓고 그 다음에 <laughs> 이거 좀 걸기적거린다. 이쪽으로 치워놔. 걸기적거려, 걸기적거려. 다음 박스. 다음 박스는 뭐냐 이거? 바? 이게 뭐지? 뭐냐 이게? 아, 이거 그거네. 그 벽 장식. 벽 장식하는 그거네요. 이거는 일단 이케아 가면 이런 것도 파나봐요. 일단 껴주고 뿔 되게 쉽네요. 이거는 그냥 손 가는 대로 끼면 되겠네. 뿔을 껴줘야겠죠? 뿔을 껴주고 이것도 괜찮아요. 이 자연에서 이렇게 삐뚤어지게 생긴 소도 있을 수도 있죠. 이거를 이거 뒤에 뽁뽁이로 붙이는 거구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해서 안 껴지지 이거 왜? 이렇게 해야 되나? 됐다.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해서 껴주고, 그 다음에 요거 잘 맞춰서 디아블로 아니에요. 그 다음에 안 보여. 저 이걸로 쳐가지고 뒤라서 잘 안 보인다. 됐다 됐다.
Välkommen.
완벽해요. 이제 이거 벽에다 붙여놔야겠죠? 벽에다가 뽁뽁이로. 뽁뽁이가 어떻게 벽돌 벽에 붙나? 붙네요. 붙어 붙어. 그 다음에 다음 박스. 변기 커버 아니에요. 이거 벽에 장식해놓으니까 은근히 멋있죠? 빅 선반이에요. 빅 선반. 이번에는 일단 이거 치우고 옆으로 이것도 옆으로 치우고, 그 다음에 다 이렇게 치우고. 아니 근데 이거 온라인은 뭐냐? 잠깐만요. 온라인은 뭐지? 잠깐, 온라인이 있어. 한번 온라인 들어가 볼까? 없네. 방이 없다네. 이거를 일단 선반이니까 이거를 일단은 맨 처음에 여기 놔두고 구멍이니까 이거를 이렇게 껴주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이게 아니다. 맨 첫 번째 거 이걸로 해서 이렇게 껴주고, 그 다음에는 이 선반 어떻게 생긴 거지? 이게? 좀 특이하게 생겼네? 이거를 <laughs> 잠깐만요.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일단은 여기다가 잠깐만 생각 좀 해보자. 안 되죠. 그냥 막 하면 안 되죠. 이거 제가 쓸 소중한 가구인데 아무나 막 만들면, 아무렇게나 막 만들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다 꼽고요. 일단 그 다음에 이 세상에 없는 가구를 만들어 보자. 나만의 가구를 창조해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꼽고, 그 다음에 이것도 꼽아주고요. 오우 깜짝이야. 그 다음에 이거는 <laughs> Custom track design. 이쪽에, 그 다음에 이쪽에. 멋있어요. 굉장히 멋있는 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엄청 멋있죠. 일단 멋있어요. 멋있어. 멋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뒤집어 놓고, 그 다음에 이걸 꼽아서 이거를 <laughs> 여기다 꼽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여기다가 꼽아주고, 이게 가구를 만들려고 고작 가구 재료 가지고 아트를 할 수 있어요. 현대 아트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미술관 같은 데다가 전시해 놓으면은 의외로 와 이거 뭔가 표현한 거겠지? 막 이렇게 봐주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다가, 그렇지 않아요? 미술관 같은 데 있을 법하진 않아? 그 다음에 이쪽에도 마지막은 여기다가 장식을 해줍시다. 여기다가 이렇게 껴주는 거야. 그러면은 잠깐만, 이게 여기 붙었냐? 맨 끝에 있는 게 여기 붙었네? 이거 여기 붙어있냐? 떼주고 이거를 여기다 껴줍니다.
Room complete.
컴플리트! 정말 멋있는 가구가 완성됐습니다. 우리 이제 다음 스테이지 가볼까요? 다음 스테이지 어떻게 가야 되지? 룸. 여기가 새로 생겼네요. 지금 이쪽이 새로 생겼어. 방이 두 개가 새로 생겼어요. 두 개가 무려. <laughs> 뭘 컴플리트 했냐고. 조립에 성공했잖아요. 조립. 조립은 원래 자기가 맘대로 하는 거예요. 원래 고수는, 진정한 고수는 커스텀으로 해야 돼. 커스텀. 1층부터 할까요? 1층? 의자. 벤치를 만듭시다.